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크로리버파크, 강남권에서 어마무시한 대장단지죠. 여기가 이 경매로 나왔었는데요. 1차 51억에서 유찰이 됐었고 2차 40억까지 떨어졌다가 최종적으로 매각이 됐는데 51억에 다시 낙찰이 됐습니다. 시흥시에 사는 이땡땡님인데 현금 동원력이 어마무시한 그런 부자였겠네요. 50억. 와, 그것도 그렇게 큰 평수도 아니에요. 84제곱 25.7평인데 확실히 지금 한국 아파트값 문제가 많다. 아크로리버파크는 반포동의 대장단지라고 불리면서 한강변, 영구적 한강 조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로 평가도 받고 있고요. 최고점을 계속해서 부동산 침체기인데도 불구하고 단계적으로 밟고 올라가는 그런 어떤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지금 54억 7천. 야, 34평이 54억 7천이다. 이거 어마무시하죠. 51억의 낙찰을 받았으니까 한 3억 정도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궤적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이 아파트 값이 더 오를 거라는 이 추정치가 들어간 어떤 낙찰가였다라고 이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한국 아파트 값이 이 거침없는 이 거품, 그러니까 이 홍콩과 같은 어떤 세계적 금융 허브에 해당하는 그런 어떤 캐릭터를 가진 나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 자체가 너무너무 부채 위에 세워져 있는 이 자가 가치 확대의 어떤 생산력이 굉장히 왜곡되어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경매건 하나만 보더라도 한국의 집값이 상당 부분 지금 이 객관적 평가를 넘어서서 주관적 가치 부여가 너무나 많이 올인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토지거래허가제 이 규제가 풀리면서 이상 거래들이 우후죽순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펌프질을 하는데 하루에 5억씩 10억씩 쭉쭉 올릴 수 있는 기회다 싶어가지고 온갖 투기적 자본이 한꺼번에 딱 몰려들었는데, 이게 재지정되면서 이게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만큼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이 선순환적인 정상적 거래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은 그만큼 시장이 많이 왜곡돼 있다, 투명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고점에 물리지 말라. 유턴할 기회도 없고 퇴로를 구축할 수 있는 방법도 없다. 고스란히 맷돌 갈아야 되는데 그 맷돌의 재료는 자신의 살과 피, 뼈 다 갈아 넣어야 되는 그런 엄청난 고통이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뭐 이러다 보니까 당근 마켓에서도 뭐 직거래가 220배 정도 폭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게 부동산 자체가 뭔가 신중하게 선택의 폭을 좀 좁혀가면서 딱 픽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결정타 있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좀 싸다 싶으면 사재 끼고 좀 오른다 싶으면 그냥 깃발 꽂기 바쁜 그런 어떤 이 거래가 계속해서 양산이 되다 보니까 이거 뭐 사기 거래가 속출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뭐 이거 역부족이죠. 대놓고 사기치겠다는데 그 사람 어떻게 막어? 뭐 주민등록증, 뭐 등기 다 위조해가지고 깜쪽같이 딱 속여버리니까 뭐 보증금 그냥 한순간에 다 날려버리는 겁니다. 전월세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이 상황이 계속해서 지금 한국 부동산 이 시장에서 이어지고 있는 거고, 결국에 가서는 프레임이죠. 집값은 끊임없이 오르니까 너희들 명심해. 그리고 네가 산 것보다 두세 배 정도 더 오를 거야. 그러니까 온 사방 돈 끌어다가 소방호수처럼 뿌려. 그리고 오늘이 제일 싸. 자고 일어나면 1억씩 오를 거야. 그러니까 빨리빨리 서둘러. 뭐 더 이상 버티다간 벼락거지 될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뭐 이상한 프레임으로 사람들을 몰아가니까 온갖 가두리로 현혹되면서 설거지 리스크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엔 내가 그 쌓아놓은, 켜켜이 쌓아놓은 잘못된 가격들, 왜곡된 가격들 다 씻어내는 그런 역할, 내 인생 다 갈아넣어야 하는 그런 어떤 아주 뭐 엄청난 이 후폭풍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두리 양식 당하는 사람은 매수자, 고점의 온수에서 뜨뜻하게 보이는 장이죠. 계속해서 머물고 싶어. 그러나 결국 고점 가두리에서 못 빠져나오는 잠김 현상 지금 딱 락이 걸려가고 있어요. 환금성이 일단 결여된 아파트 시장은 더 굉장히 상황이 심각해질 수밖에 없겠다. 그쵸? 아무리 내가, 아니 솔직히 말해서 톡 깨놓고 말해서 내가 온 세상 자산 다 끌어모아가지고 어떤 한 아파트에 딱 깃발 꽂았다 칩시다. 그거 더 오르기를 바라고 산 거 아니야. 근데 실질적인 이 부동산 장세는 계속해서 하강 국면으로 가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빨리빨리 내가 원하는 기대치만큼의 돈을 뽑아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환금성 결여된 아파트 시장은 더 이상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소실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단적으로 서울 매물만 보더라도 87,000건에서 88,000건, 9만 거의 2,000건까지 올랐었습니다. 근데 토호제 재지정 딱 되면서 집주인들 어떻게 해요? 발 빼는 강남 매물들. 이제 올라서 빼는 게 아니야.
막 오를 때는 뭐예요? 아이고, 오르는 가격 받고 내가 빨리 팔아야지 딱 내놨는데 이게 토제 재지정되니까 아니 뭐 이 가격에 내가 뭐 팔아서는 안 되잖아. 훅 떨어질 거야 다시 빼는 겁니다. 결국 떠밀려서 매물이 폭주하게 될 건데 잘 지켜보십시오. 매물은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자기의 어떤 이 기대치, 근사치, 집값의 어떤 이 가격 기준선에 와닿지 않는 이 손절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면 집주인들은 어쩔 수 없이 집을 뭐 내놓을 수 없는 이 폭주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죽었다 깨나도 이 값에 저는 팔지 못하겠습니다. 얼마나 고집스러운 집주인들이 많은데요. 사장님 이렇게 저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가격을 좀 오히려 개무시합니다. 그러면 아니 무슨 뭐 우리 집을 뭐 개떡으로 보냐고. 지금 호가 장세가 이렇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대외 변수, 그러니까 자본시장이 한번 확 쓰나미처럼 밀려 들어와서 한번 덮쳐버리면 이 정신 번쩍 들죠. 그런 어떤 호기가 그냥 완전 꼬리 내리게 하는 그런 어떤 변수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매매 거래 현장도 일주일 상간에 지금 동대문구, 은평구, 강동구 쭉쭉 관악구, 비강남권이 더 하락 속도가 거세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강남 3구 역시도 호가가 쭉 빠지면서 비강남권은 실제 거래가가 더 빠지고 있다는 그런 어떤 추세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전세가 역시는 뭐 서초구, 용산구 뭐 등등 해서 송파구, 강남 3구를 중심으로 해서 뭐 23억씩 빠지는 반포자이도 있고요. 한강맨션은 뭐 14억 정도 빠지고 있고, 그리고 올림픽 선수 기자촌 뭐 10억 이상. 계속적으로 이렇게 강남구의 전세가가 빠진다는 거는 비강남권의 매매가를 계속 끌어내리기 시작하면서 결국에 가서는 그게 부메랑이 돼서 강남의 아파트 값도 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궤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잘 들여다 보셔야 된다는 얘기고, 지금 이 구축이 떨어질 때까지 안정적 임대 환경에 머물러야 하는데 이거 뭐 대출까지 지금 옥죄고 있으니까 괜시리 무주택자들까지도 좀 위화감이 조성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가 지금 월세화가 계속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전국의 뭐 월세 비중이 60%를 넘을 정도인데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부담스러워. 아직 집도 사지 않았는데 이렇게 전월세 때문에 대출 끌어다 쓰면 이 고금리 시대에 내가 다시 금리 때문에 허덕거릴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이 공포감이 조성이 충분히 될 수가 있겠죠. 1, 2월 기준으로 월세 비중은 57.5%, 거의 뭐 60% 넘어섰고요. 4년 만에 20포인트 정도 가까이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어떤 사실이죠. 이러다 보니까 또 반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언제까지 내가 전월세에 쫓아다닐 수밖에 없나. 그래서 그냥 대출 내가지고 주담대 내서 집 사버리자. 그래서 뭐 노원구나 아니면 뭐 비강남권 중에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 적정선에 있는 아파트 사기 위해서 접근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담대가 2조 이상 지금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5대 은행 가계대출 추이만 보더라도 확실하게 3월 말이 더 증가세 추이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대출 총량제 풀리고 그리고 금리 인하한다는 스탠스가 이어지면서 시중은행에 대한 어떤 탄력성 있는 금리 운영 체계가 오픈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사람들이 뭐 대출 창구를 두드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대출 자격 조건 자체를 더 높여놨기 때문에 이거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정적 임대 환경이 아직도 안착되지 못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예요? 집 없는 것도 서러운데 그냥 에휴 이참에 그냥 몰빵해서 그냥 집 사버리자. 무리해서 집을 사려는 겁니다. 구축이 떨어지는 시기 기다릴 수 있는 뭐예요? 기회를 놓칠 수 있다. 그러니까 무조건 서둘러야 하는 듯한 분위기로 계속 몰고 가니까 언론도 문제입니다. 무조건 오른대, 무조건. 토제 재지정돼도 오른대 그냥. 이게 문제라는 얘기죠. 절대 가속 착시 현상에 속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가장 적절한 시기의 저점이 2025년에 반드시 올 겁니다. 무주택자들에게는 황금기회가 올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기다리셨으니까 거의 뭐 절정 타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미국도 보더라도 지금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이라는 어떤 이 표를 가지고 트럼프가 뭐 경제 아이콘의 어떤 대통령으로서 이미지 확고하게 딱 굳히고 뭔가 팍 치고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경제정책 불확실성 지수가 가장 높아. <laughs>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지금. 트럼프가 아니 경제 빼면 시체 아닌가? 근데 지금 실질적인 경제정책 불확실성 지수가 이게 뚝 떨어져야지. <laughs> 가장 높아 가장. 야, 이거 완전히 이 캐치프레이즈가 무색하게 느껴질 정도인데 트럼프를 백악관으로 불러들인 러스트벨트에 있는 그 대부분의 지지자들 인플레이션과 생활비 상승 지쳤죠. 너무 물가가 오르고 물가에 대한 압박 때문에 생활이 뭐 지속이 안 될 정도니까 집값 역시도 뭐 불안정하고요. 대출금리 뭐 거의 미국 모기지는 7% 이상 지금 뚫어버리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를 밀었는데 이거 약속한 거는 정반대 지금 흐름으로 가고 있네. 지금 나스닥도 막 깨지고 있고요. 거의 뭐 75%의 미국 자본이 중산층들, 대부분 또 중산층 이하도 여기에 나스닥에 몰빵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거의 반토막 냈으니까 큰일 났죠. 그렇다면 정말 트럼프가 바보인가? 정말 얘가 노리는 게 뭔가? 바로 중국 금융시장 개방을 노리고 있다. 그러니까 증시와 가상화폐를 단기적으로 일단 유보를 시키고요.
국채 수출 꾸준히 달러 찍어내서 국채 수출국 아닙니까? 미국은 결국 국채 팔아서 나라의 빚을 갖고 있는 그런 나라인데, 그러니까 당연히 제조업이 약할 수밖에. 값싼 수입품을 계속해서 의존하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제조업을 통해서 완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미국이 달러 장사하다 보니까 다 잃어버렸어. 그러니까 이걸 이제서 트럼프가 복구하기 위해서 제조업 분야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쓰고 관세를 지금 때리고 있는데, 이런 관세로 중국 자본시장을 열어 제껴가지고 단기적 증시와 가상화폐의 불장이라는 분노의 화염 발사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스탠스로도 충분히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의도된 연출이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미국 경제 불안 지수는 현재 한국 아파트에 직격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게 치명적으로 줍니다. 단기적 하강구름 깊어지고 아파트는 흔들흔들. 이 중국 자본시장 개방 이후에 이게 호재가 될 것 같은가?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호재가 터져도 올드한 아파트, 그러니까 자산시장은 일단은 한국은 부채가 엄청나기 때문에 부채 물려 있잖아요. 모든 자산 가치들이 흔들흔들 할 수밖에 없고, 달러는 연일 강성으로 갈 것. 무주택자는 어찌 보니 이런 반사이익을 가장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카운트다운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시기가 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2025년이 한국 부동산 운명의 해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2015년 집값으로 회귀할 가능성도 높다. 그러니까 모든 자산 시장의 투블럭 시대입니다. 바리깡으로 달러가 확 밀고 가고 전략 자산은 남겠죠. 확실한 투블럭으로 가게 될 거고, 집주인들은 서둘러야 하고 무주택자들은 좀 느긋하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점점 전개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결국 뭐 환율이 1,500원 정도 충분히 갈 가능성이 높아서 앞으로 자산시장 뭐 절대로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고, 지금 뭐 이러다 보니까 환율 1,500원 정도 시되면 뭐 계속해서 달러 태워가지고 한국은행이 이 환율 방어를 해야 되니까 지금 무려 49억 달러 감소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7조가 넘어. 그냥 공중분해 된 겁니다. 환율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면 IMF 1997년 문득 떠오르게 되죠. 계속적으로 이렇게 달러가 감소가 되면 국가적 위기도 충분히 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접근하시되 최대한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시면 결정적인 타이밍이 오게 된다는 얘기죠. 이 와중에 무순위 줍줍 흑석자이 제가 여러 차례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온다 나온다 하는데 <laughs> 진짜 진짜 사람 그냥 피마르게 안 나오고 있는데 다음 주 중에 소식이 들릴 것 같고요. 여기 세대수가 1700세대 정도 되는데 공급가가 아주 매력적이죠. 59제곱이 6억대, 84제곱 9억대. 와, 여기 뭐 거의 강남권 아파트인데 뭐 6억, 9억 정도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59제곱은 15억 정도 하고요. 전세가로는 6억, 거의 분양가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20% 계약금 물면 한 1억 5천에서 1억 8천 정도면 충분히 내 계약금 이후에도 전세보증금으로 다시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뭐 단지 배치도 아주 참하게 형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30평은 거의 20억대니까 9억이 분양가니까 거의 10억 차이가 나네요. 전세가도 7억 정도니까 충분히 전세보증금 활용도가 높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다음 주에 나오게 되면 확실하게 speed up해서 업로드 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무주택자들에게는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질 가능성 높습니다. 집주인들이 지금 뭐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안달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구축시장의 가장 적정선의 아파트값에 진입을 하시라. 절대 서두르지 마시란 얘기고요. 주거비용 줄여야 삶의 질이 올라가. 이게 반대로 돼버리면 쫓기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아주 이 비참한 상황까지 몰리게 됩니다. 영끌영끌 뭐 우스갯소리로 사람들이 말하지만 정말 삶의 벼랑 끝까지 몰린 그런 어떤 그런 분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아마 획기적으로 2025년에 한국의 집값 시장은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오늘 부동산 캐릭터처 역시 앞으로 무주택자들에게는 선택의 폭이 계속적으로 넓어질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겁니다. 구축시장에 가장 적정선의 아파트값 딱 찍어서 최저 비용으로 들어가셔야죠. 그죠? 옛날처럼 뭐 분양가 상한제 모든 곳에 적용이 돼서 반값 아파트로 주변 시세보다 좀 싸게 탁 들어가는 어떤 무주택자들의 어떤 이점이 없어졌다면 시장 자정작용에 의해서 구축 가격이 내려올 때, 최저점으로 내려올 때 진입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획기적으로 바뀌게 될 2025년의 집값 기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